저는 오늘 지난 근 이십여 년간 대한민국의 금기시되어 왔던 어떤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들께 해볼까 합니다. 앞에 연사분께서 오일팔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죠. 저는 그 오일팔이 어떤 누군가 정치인으로 인해서 보훈 입법을 통한 특별법이 제정되어 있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오일팔 특별법 아시죠? 사실 이 이야기는 여기 계시는 은퇴를 하신 어르신들이나 우리 순수 태극기 시민들보다 다 알고 계시는 분들보다도 이 옆에 지나가고 있는 젊은 친구들, 취업을 앞둔 학생들이 들어야 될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이 이야기가, 이 특별법이 어떻게 여러분들의 장래를 가로막고 있는지 좀 아셔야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 지금 이전 대통령 중에 김대중 대통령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천구백구십팔 년에 대통령 선거에 당선을 했고 이천삼 년 이월 달에 대통령을 퇴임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천이 년도에 보훈식 특별법을 발의를 해서 통과시켰는데 그게 바로 오일팔 특별법입니다. 알고 계시죠? 자, 이 정권 말기에 이르러서 이 오일팔 특별법을 통과시키면서 많은 혜택을 준 이유가 있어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각종 전단물이나 프랜카드를 보시면서 이, 특-, 이 취업 가산점 십 퍼센트만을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 제가 오늘 그 이야기를 드리려는 게 아니라 이천이 년도에 제정되면서 시작된 이 오일팔 특별법의 취업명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취업명령이라는 것은 이천이 년 오일팔 특별법이 통과되면서 오일팔 당사자들과 부상자들을 각종 국가기관이나 이백 인 이상의 기업에 정부가 특별고용 명령을 내리면 거부할 수 없이 특별고용이 되도록 되어 있는 법안입니다. 말 그대로 정부의 어떤 내놓으라는 저희가 말하는 꿀보직이죠. 꿀보직 안에는 이 오일팔 특채자들은 그냥 지원하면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세상에 말이 됩니까, 여러분? 자, 그렇다면 이게 왜 이루어졌냐면 저희가 지금 이 자리에 모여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대한민국이 좌익이 판치는 세상으로 불구나무를 서고 있는 겁니다. 그 교두보를 마련한 법안이 이 오일팔 특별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취업명령을 이천이 년도에 시작해서 통한 당시에 이십 대 후반의 사람들이 현재 이천십칠 년에 이르러서는 오십 대 초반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취업의 혜택을 받은 사람들은 현재 어떤 보직을 점령하고 있을까요?
적어도 국가기관이라면 국장급, 과장급 이상의 간부직들입니다. 회사라면 부장급들 이상이에요. 빠르면 임원도 가능하고요. 이들이 어떤 보직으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주무르고 있느냐? 이런 요직에 앉아있고 고위 간부에 포진한 오일팔 특별법 혜택자들이 밑에 자라나는 정치 사상에 맞지 않은 친구들을 절대로 진급시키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현재 대한민국의 비정상화가 되고 있는 이 비정상적인 좌익의 음모가 사실은 이 오일팔 특별법이라는 좌익적 이 교두보법, 보훈법 때문에 이 나라가 이꼴됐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반드시 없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역설적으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저는 지난번에도 저번 주에도 제가 이야기를 드렸듯이 사실 이건 금기사항에 가까운 이야기지만 저는 제 고향이 전남, 전라도 보성입니다. 사실 전라도 보성 출신의 이 청년이 이런 이야기를 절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게 대한민국 인식의 저변이에요. 그렇지만 저는 떳떳합니다, 여러분. 왜냐? 이 오일팔 특별법으로 인해서 가장 차별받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전라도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왜 그러냐? 전라도 특별법으로 인해서 고용명령을 받은 사람들은 오일팔 폭동 가담자일 뿐이에요, 여러분. 성형하고 시골에서 농사를 지어 자식들을 부양한 사람들은 이 법 어디에도 특혜를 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법이 바로 대한민국보다 나아가 전라도를 역차별하는 법이어서 전라도 주, 이 도민이라면 거부를 해야 될 법이란 말입니다. 지금 이천십칠 년 현재 이 법안의 혜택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약 오천여 명 됩니다. 이 오천 명을 먹여 살리자고 어떻게 민주주의를 부르짖는 국가에서 기회평등을 보장해야 되는 이 국가가 백 미터 앞에 애들을 출발시켜놓고 불평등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 비정상이 어떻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저는 맞습니다. 또한 우리가 항상 좌파와 우파로 구분을 하는데 저는 이런 기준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우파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사람들은 기회의 평등을 부르짖어요. 공정한 시작을 하자는 거죠. 그리고 결과는 본인이 책임지는 겁니다. 그렇지만 좌파는 항상 분배의 평등을 요구한단 말입니다. 우리가 누가 누구는 노력을 하는데 누구는 노력하지 않고 그저 분배의 평등만을 요구한다는 게 좌파의 몰지각한 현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 민낯이 바로 이 오일팔 특별법이고, 여러분들이 저처럼 역차별받고 있는 전라도 사람들을 해방시켜줄 수 있는데 도움을 주셔야 됩니다. 광주의 민주화의 성지라고 하는 전남대생, 조선대학교 학생들 모두 이 눈앞에 보이는 당신들의 취업길을 막고 있는 이 악법을 당장에 폐지하고 나아가서 이 악법으로 인해서 특혜를 받은 사람들 소급 적용해서 현직에서 물러나게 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적폐청산이고 비정상인 이 대한민국을 올바르게 공평하게 되돌릴 수 있는 시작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길거리 지나가는 청년 여러분들 잘 들으십시오. 이런 특별법이 난발된다는 것은 정치권들이 여러분한테 은혜를 갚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족쇄를 채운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즉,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의 자식들이 백 점을 맞더라도 구십일 점짜리한테 지게 되어 있는 이런 불공정한 법이 어떻게 민주화의 상징이란 말입니까, 여러분? 저는 이 오일팔의 방대한 특혜를 오늘 다 설명드리자 그러면 오늘 하루를 잡아도 다 끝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특별명을, 명, 이 고용명령을 통한 부조리함을 여러분들한테 부르, 부르짖고, 그리고 동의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태어난 고향에서 바라보았을 때도 광주 사태는 일부 사람들에 의한 폭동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규명이 되지 않고 이 보훈특별법을 없애서 공평을 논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제안합니다. 이 숫자의 분들이 이 구호에 따라서 부르짖어 준다면 이 대한민국은 전라도 경상도가 아니라 경계를 넘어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제가 선창으로 광주는 하면 여러분들께서는 폭동이다 하고 부르짖어 주십시오. 광주는
폭동이다!
광주는 광주는
폭동이다! 폭동이다!
감사합니다.
태극기 힘차게 들어주십시오.